안녕하세요. 저는 아날로그 플러스 대표를 맡고 있는 마르코 씨이오입니다. 어, 제가 오늘 나와서 이렇게 말씀드릴 거는 이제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 말에 개발한 어헤드와 그 다음에 작년 말에 이제 출시한, 아직 출시는 안 했죠. 이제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소개드린 어헤드M 제품입니다. 두 제품의 큰 차이는 어쨌든 제품의 두 개의 크기가 좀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고요. 어, 진동자의 성능과 배터리의 용량, 그리고 약간 제품 구조가 약간 다릅니다. 오늘은 제품 두 개를 이제 분해하면서 어떤 게 다르고 어떤 부품이 쓰였고 또 이런 조립 과정을 거쳤구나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이제 이 어헤드와 어헤드M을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이제 어헤드에 쓰인, 얘에 쓰인 이제 진동자입니다. 진동자를 좀 바꿔볼 겁니다. 어헤드는 이제 십자 드라이버, 작은 십자 드라이버로 이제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여섯 개 스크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실제 양산 때는 전동 드라이버를 쓰기 때문에 꽤 높은 토크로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풀기가 좀 힘드네요. 여섯 개의 그 드라이버를 쓴 이유는 방수 구조를 택하기 위해서 안에 실리콘 링이 들어가 있는데 그 링을 좀 더 압착해 주어서 골고루 이제 압착을 해줘야 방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스크류를 여섯 개를 사용하였습니다. 이걸 잘 열면 여기가 이제 진동자가 들어있는 부분이고요. 여기 배터리가 보이고 여기에 이제 저희가 이제 mounter를 끼면은 동작을 하는 구조인데 여기 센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톡 하면 이제 진동자 부분이 빠지고요. 보드가 있고 여기 이제 커넥터가 있죠. 커넥터가 이제 아래에 있는 센서랑 연동이 되는 거고 보드랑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배터리 먼저 뺄까요? 네, 이렇게 배터리 두 개가 이제 합쳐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밑에 거는 오백칠십 밀리미터, 뒤에 거는 그보다 작은 용량입니다. 피씨비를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얘도 이제 스크류로 하나 쓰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살짝 들면 피씨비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안쪽을 잠깐 보면 이 양쪽에 있는 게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앞쪽에 이제 스펀지가 해서 이제 바람소리의 와류를 좀 줄여주는 그런 스펀지가 들어있고 여기 안쪽에는 멤스 마이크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는 버튼이고요. 여기도 버튼이고 위에도 버튼이고. 이 어헤드의 보드는 이렇게 보신 것 같이 생겼고 이쪽에 이제 유에스비 단자가 있고 여기 스위치, 메인 칩셋, 중앙 버튼 등이 있습니다. 뒤쪽은 좀 단순하게 커넥터들이 있고요. 이 진동자가 있는 부분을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진동자도 역시 이제 방수 구조를 택하기 위해서 앞쪽에 실리콘이 앞쪽을 눌러주는 구조로 되어 있고 이 진동자를 빼고 나면 보이시겠지만 여기에 이제 물이 흘러들어가지 않는 실리콘 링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진동자는 이렇게 모듈이 이렇게 생겼고요. 이 모듈은 이제 앞쪽에 실리콘 모자가 씌워져 있는데 이 모자를 떼면 이렇게 안쪽에 이 진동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좀 이따가 이제 이 진동자를 바꿔 볼 겁니다. 지금 바꿀까요? 진동자가 이렇게 빠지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진동자가 위쪽에 이제 스펀지가 들어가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이 셀 모듈도 위에 스펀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진동자가 앞으로 이렇게 눌리면서 좀 헬멧을 좀 더 깊숙하게 눌러줘야 되는데, 앞에서 힘을 받고 뒤에가 스프링 구조가 없으면 진동자가 파손될 수 있어가지고 이러한 스펀지를 사용하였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벗겨서 이렇게 놔두고, 역시 얘도 치워줘. 기왕이면 어헤드가 로고가 이렇게 나오는 게 좋겠죠. 여기까지 우선 잠깐 놔두고 비교를 위해서 어헤드 M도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어헤드 M은 one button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얘는 나사가 없어요. 그럼 뭐 본드로 붙였냐? 초음파를 사용해서 이 위에 판과 이 아래 판을 플라스틱을 맞대고 강력한 그런 초음파를 쏴가지고 융착을 했습니다. 초음파 융착. 얘를 떼려면 얘를 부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잘 부셔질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갈랐고요. 아, 이게 단단하게 붙어있네. 아, 밑뚜껑을 따긴 땄는데, 아, 아쉽게도 이렇게 진동자가 아, 아래쪽에 붙어 있어가지고 진동자가 파손이 됐네요. 얘도 이제 여기 이쪽에 보시면 진동자가 보이고 여기 배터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도 이제 안쪽에 보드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보드에 이제 스크류로 이제 고정이 시켜져 있습니다. 이게 방수 유에스비이고요. 얘 이제 여기 나사를 빼고 피씨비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보드는 이렇게 생겼고, 밑에부터 볼까요? 이게 아래판, 포지션 아래판이 있고요. 위에 쪽 구조물이 있네요. 이제 안쪽을 보면 엘이디가 반사되기 위한 그런 부분이 보이고, 버튼 쪽에 이중으로 사출한 부분이 보이고요. 이쪽에 이제 마이크를 또 방수 구조를 택하기 위해서 이제 필터를 하나 붙인 게 보이네요. 얘는 이제 커넥터, 얘처럼 이제 커넥터를 사용한 구조가 아니고 납땜을 이제 보드에 직접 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튼튼하게 고정이 되어 있겠죠. 내부에서는 마이크가 하나 보이고요. 방수 유에스비가 하나 있습니다. 이 방수 유에스비가 되게 고가인데 유에스비 쪽에 안쪽으로 물이 들어가도 되는 구조고, 여기에 고무 링이 하나 달려 있어가지고 물이 잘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어, 위쪽을 보면 어헤드와 같이 이제 안테나가 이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칩셋, 메인 칩셋이 좀 커졌네요. 메인 칩셋이 이렇게 있고 다른 부수적인 회로들이 좀 보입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에 이제 얘는 이제 두 개의 배터리가 합쳐진 구조라면 얘는 이제 한 개의 배터리고 이제 칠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가 있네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어헤드는 칠백오십 밀리암페어 정도가 아니었었나 기억하는데 약 오십 밀리암페어, 삼십에서 오십 밀리암페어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크게 뭐 용량 차이는 크지 않은데 이제 두께가 조금 두껍고 크기가 좀 많이 작아졌다. 그리고 보드 크기도 사실 얘에 비교해서 많이 작아졌죠. 그래서 마이크가 두 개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구조물들 상에서 피씨비 크기가 좀 결정이 된 것 같고, 또 커넥터를 사용했기 때문에 또 그에 대한 공간이 할애가 된 것 같습니다. 마이크 자체도 이제 이런 핀을 사용해서 이게 접촉을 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공간도 또 할애가 됐고요. 음, 안테나 크기도 꽤 크게 차지했네요. 어헤드 M은 one button 구조라서 이제 버튼이 하나고, 얘는 이제 one button, 버튼은 뭐 같은 그런 버튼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이렇고요. 이제 얘는 좀 간단한 이렇게 심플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어헤드는 좀 약간 복잡하면서 마이크도 두 개 쓰고 뭐 알고리즘도 넣느라고 좀 보드에 할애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얘는 뭐 다시 조립할 수가 없죠. 얘는 뭐 보드가 나왔으니까. 어헤드를 다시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진동자를 갈았으니까, 바꿨으니까 진동자 부분을 갈아 낀 진동자, 이건 다른 진동자, 갈아 낀 진동자를, 이게 전동 드라이버를 쓸 때 몰랐는데 이게 드라이버를 박는 게 되게 힘드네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 보드를 끼워야 됩니다. 보드는 이쪽에 사실 저희가 유에스비 쪽에 방수를 위해서 이중사출 구조를 여기다 이제 좀 넣었고요. 실리콘이랑 같이 해서 이쪽으로 물이 새 들어오지 않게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 버튼부도 약간 이제 이런 틈이 있는데 그 틈 사이로 이제 실리콘이나 그런 걸 넣어서 이쪽 안쪽으로 물이 안 들어오게, 이 핀을 통해서 이제 마이크 쪽으로 통신을 하는 거고, 결합을 하고 피씨 보드를 고정시키고요. 배터리 먼저 끼울까요? 배터리 먼저, 이게 잘 떨어지지 말라고 이, 이쪽으로 딱 당기면 잘 안 떨어지고 이쪽에서 빼야 당기는 그런, 떨어지는 그런 커넥터를 좀 사용했습니다. 배터리 위치시키고요. 그 다음에 요 진동자의 케이블을 잘 정리해서 이쪽 커넥터에다 끼고 이 두 개를 이렇게 잘 맞춰가지고 조립을 합니다. 뭐 선이 삐져나온 데는 없는지. 음... 아유, 벌써 켜지기 시작하네. 이게 접촉 단자가 이렇게 맞닿으면 자동으로 켜지게 돼 있어서 한번 다 조립하고 한번 테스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이런 걸 박을 때는 사실 실제 조립 때도 그런데 어, 이걸 순서대로 이렇게 박게 되면 여기에 힘이 쏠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부터 이렇게 딱 힘이 쏠리니까, 그래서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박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양산할 때 약간 이런 대각선 방향으로 순차적으로 드라이버를 돌리게끔 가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원래는 이제 마운트가 껴져야 켜지는 건데 지금 이미 조립할 때 참 켜져 있죠? 이 오동작이 아닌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조립하면서 이제 터치가 있었기 때문에 켜진 걸로 보이고 지금은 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기능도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사실 원래 이걸 두 번 누르면 소리가 바뀌는데 이걸 아는 사람이 별로 없으실 것 같은데 소리가 바뀌었죠? 켜지는 소리가. 다시 또 두 번 누르면 이게 남자가 말을 하기도 하고 여자애가 말을 하기도 합니다. 저희는 남자애로 들어볼까요? 그럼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작이 잘 되는지 알아야 되니까요. 들어 들어가서 검색을 하고 있네요. 어헤드 일일이가 이렇게 잘 떴습니다. 어헤드 일일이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예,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네요. 이거를 이제 유튜브를 틀어서 한번 뭐 음악을 들어볼까요? 볼륨을 높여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어, 소리가 잘 들리네요.
메이크업을 사랑하는 너와 나는 피부관리도 중요해.
이제 광고 말고 좀 다른 걸 한번 볼까요?
음, 소리가 잘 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얘를 세 번 누르면 이제 disconnect 되면서 이제 어, connectable 상태가 되었네요. 이상으로 이제 조립기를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어헤드와 어헤드M을 한번 분해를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약간의 불량이 있는 그런 어헤드를 한번 분해해보고 어떻게 분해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이었는데요. 저희 제품이 이제 진동자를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진동자의 그 한계, 예를 들면 이제 진동을 통해서 소리를 만들다 보니까 일반 스피커보다는 사실 조금 음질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진동자는 한 개이기 때문에 스테레오 입력을 낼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이제 헬멧이라는 매체를 진동시켜서 듣기 때문에 약간의 좀 잘 들리는 그런 느낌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헤드와 어헤드M을 분해해보는 그리고 재조립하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다음엔 또 다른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르코였습니다.